네, 안녕하세요. 창플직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신도시 상권에서 성공하는 법이라는 주제로 좀 말씀 좀 드릴게요. 초보 건물주와 초보 창업자와의 만남을 부제로 삼아서 좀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항상 신도시를 조심하라고 제가 영상을 많이 남겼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보던 시점이 보통 2년, 3년, 4년 전이었는데 실제로 그때 너무 불합리하게 분양을 하고서 불합리한 금액으로 분양을 또 받으신 분, 또 불합리한 금액으로 분양을 받았기 때문에 또 불합리한 임대료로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초보들이면 절대로 그런 데를 가지 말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요즘 상황이 좀 많이 바뀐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이런 경우들도 있으니까 좀 참고를 좀 하시라는 말씀으로다가 좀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실 요즘 아파트 상가들 분양을 받아놓고서 임대 안 나가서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저도 얼마 전에 임대인들의 모임이라는 게 또 있어요. 신도시 상권들에 하도 이게 안 나가니까 임대인 분들끼리도 모여가지고 또 대책을 또 세우시고 그런 모임이 있더라고요. 뭔가 좀 도움이 될 게 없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런저런 좀 얘기를 좀 듣고 오긴 했는데, 예를 들면 뭐 15평 정도 되는 실평수 상가를 한 10억 정도의 분양 받아가지고 대출을 5억 이상 받아놓고 한 달에 이자로만 200만 원 이상씩 내시는 그런 분양주분들이 요즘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최근 몇 년 동안 이자라도 내자는 생각에 처음에 생각했던 분양 수익률을 포기를 하고요, 이자만 받으려고 한 달 월세 400만 원 받아야 될 그런 건물들을 200만 원에 내놓겠다, 이렇게 가게를 내놓았던 그런 분양주 분들도 많았었는데 요즘은 그 기대마저도 없어지고 단돈 100만 원이라도 받고 관리비라도 임차인이 좀 내면 좀 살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분양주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사실 창플에서는 그런 물건들을 지난 6개월 전서부터 조금씩 구하러 다니고 있었습니다. 어차피 분양을 이미 받으신 분양주분들의 한 달 부담을 덜어드릴 수 있는 거고, 어차피 창업을 해야 될 예비 창업자들에게는 최선의 조건, 최상의 조건으로다가 임차를 하게끔 그렇게 만들려는 것이었죠. 그저 텅텅 비어있는 공실들을 보게 되면은 임차인들은 그렇게 보이는 거 그냥 그 자체로만 거부에 질려서 누구도 임차를 안 하려고 하는 그런 시점에 이곳에 들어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고생하시는 부장주 분들의 이야기는 너무 많이 해가지고 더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렇다고 그 건물들이 쓸데없는 상가들이 아닙니다. 엄연히 새로 지은 그 신도시의 그 신축, 그 상가들은 명백하게 그 배후에 어마어마한 세대들이 살고 있습니다. 위례신도시, 미사신도시, 마곡지구, 다산신도시, 별내신도시, 신도시라는 이름으로다가 형성된 새로 생긴 동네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런 곳들 다 따져보면은 한 지구 단위당 적게는 5만에서 많게는 10만 명까지도 그곳에 응집돼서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람 사는 밀집도로는 대한민국 어느 상권보다도 제일 밀집도가 높은 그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그 신도시에 그 배후 세대 이상의 상가들이 너무 많이 지어졌기 때문에 그 점이 문제였던 거죠. 상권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란 얘기입니다. 아파트 상권이라는 게 사실 제대로 자리를 잡으려면 대략 한 10년 정도가 걸립니다. 예전에는 임차인이 한번 들어와서 한 두 번 정도 망하고 나면은 처음에 공실에서 시작해서 두 번 정도 망하고 나가면은 그 다음 한 5년 정도 지났을 때는 얼추 상권이 형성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던 시절도 있었는데, 요즘은 임차인이 두 번 정도가 아니라 세 번 정도는 망하고 나가야 되고, 그리고 그 건물을 처음 샀던 분양주도 첫 번째 분양을 받았던 사람이 망하고 두 번째까지 정도가 좀 망해줘야지 좀 형성이 된다, 뭐 이 정도까지도 제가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제 생각일 뿐입니다. 전체 다른 상권들도 보게 되면은 한 10년 정도 사이클이 되고 그 사이에 막 경매도 나왔다가 또 누가 가져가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그럼 그곳에는 과연 누가 그곳에 임차, 한마디로 세입자로 들어가야 될까요? 이곳에는 바로 초보 창업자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난생 처음으로다가 평생을 모아가지고 샀던 그 상가 분양을 받은 초보 건물주하고 난생 처음 창업을 하는 초보 창업자가 이 둘이 만나게 되면은 바로 그 신도시 상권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서로 소통을 하게 되면은 서로 큰 돈은 못 벌더라도 한쪽에선 이자는 낼 거고요, 또 밥은 먹을 거고, 그런 과정에서 노련한 분양주 내지는 건물주가 되어가게 되는 거고, 그리고 반대편에서는 점점 장사꾼으로서의 경험과 내공을 쌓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떤 업종이 들어가는 게 유리할까요? 첫 번째는 뭉뚱그려서 서비스업 정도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초보 창업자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추려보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네일 아트라든지 속눈썹, 문신 뭐 해주는 그런 뷰티 업종들, 소규모 PT샵이라든지 요가라든지 덤벨로다가 가볍게 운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개인 헬스나 필라테스 샵 같은 1인에서 2인 정도 차릴 수 있는 그런 창업. 사실 여성들이 자주 가는 뷰티샵은 조건이 맞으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위례신도시라든지 미사신도시, 마곡지구 그 비슷한 상권에 있는 여성분들 모두 그 집 인테리어가 특별히 뭐 이뻐가지고 그 집은 인테리어가 이뻐서 내가 거기에 뷰티를 받으러 가, 그 집 좀 비싸긴 해도 엄청 잘해, 이러진 않거든요. 그 신도시에 사시는 주부 손님들이 패션을 선도하는 그런 고객들도 아니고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으면은 그리로 가는 겁니다. 싸고 잘하면 찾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주차가 잘 돼야 됩니다. 요즘은 다 차로다가 이동을 하기 때문에 주차장이 없으면 진짜 불편하고, 상권이 아무리 좋고 내가 사는 집이랑 가깝다고 하더라도 주차장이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야 되는 그런 주차장이라든지 주차장 들어가는 길목이 엄청 좁다라든지 기껏 주차장 들어가는데 차 댈 데가 없어가지고 막 이리저리 헤매는 상황, 이런 거 몇 번 겪게 되면은 주부 고객님들이 안 올 수밖에 없거든요. 다음번에 다시 가려고 해도 마음이 불편해서 아이 가야 돼 말아야 돼 뭐 이런 식으로 불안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신도시에 다 비어있고 그 신축들 공실 많은 곳에 내가 혼자 들어가면은 그 큰 건물의 주차장을 나 혼자 쓰는 겁니다. 신도시 상가들 문제가 원래는 상가 대비 주차장이 작은 게 가장 큰 단점인 건데, 공실이 많을 때는 나 혼자 쓰니까 그땐 찾아오기가 너무 좋으니까 우리 가게의 장점으로다가 변화를 하게 되는 거죠. 초창기에 블로거들 잘 섭외해가지고 네이버 일면에 다 쫙 깔아놓고 블로그에다가 가게 정보 달아놓고 주차장 완비라고 주차하기 너무 편하다 이런 식으로다가 해놓으면 오는 사람들도 편안한 마음으로 올 수가 있는 거죠. 실제로 뭘 좀 아는 필라테스 학원 그 사장들은 제일 먼저 그런 신도시에 들어가 가지고 제일 먼저 투자금 회수해 가지고 빠집니다. 처음에 오픈을 하고 난 다음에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요. 처음에 오픈한 데가 우리 가게밖에 없으니까 이쪽으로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1년 회원권 좀 팔고 나면은 초기 투자금 얼추 빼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그런 수익들은 알파로다가 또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겁니다. 신도시 상가라고 비싸다고 알고 있지만 1년 전, 2년 전에나 비쌌지 요즘 다시 알아보면은 정말 많이 내려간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 창플에서 알아놓은 물건들은 정말 저렴하게 나온 것들이 많더라고요. 마곡지구에서 어제 가져온 물건 가격도 15평 기준으로 해가지고 최소 월세로다가 60만원에서 80만원만 보장해주면은 그 이상 벌면은 수수료로다가 좀 더 주고 아니면 최소 그 정도만 받아도 임차를 주겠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상가가 새로 진 새 건물이다 보니까 꾸밀 것도 별로 없고 뭐 철거를 해야 된다라든지 뭘 보수를 해야 된다라든지 그런 것도 별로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따로 돈 들어갈 것도 별로 없고 조금 부지런한 사장님들은 인테리어도 따로 인테리어 업자 부르지 않습니다. 건물이 깨끗하다 보니까 셀프로다가 요즘은 셀프 인테리어 하는 방법들이 되게 많잖아요. 셀프로 커튼도 좀 지저분한데 커튼 좀 달고 가구도 이쁜 거 갖다 놓고, 요즘은 어설프게 목공으로다가 이렇게 가구 잡는 것보다도 이쁜 거 많이 파니까 인터넷으로 그런 거 더 이쁜 거 좀 갖다 놓으면은 더 이쁘고 세련되게 보이게 이렇게 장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인테리어 투자도 그렇게 하게 되면 크지 않다 보니까 가격도 싸게 해가지고 그 동네 분들 편하게 와가지고 뭐 네일도 받고 문신도 받고 뭐 이런 식으로 뷰티 아지트로 만들게 되면은 쉬는 시간 없이 예약을 꽉 채우면은 그땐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로는 삼겹살 같은 부담 없는 메뉴를 파는 한식집이라고 제가 이름을 줘봤는데요. 이게 그냥 뭉뚱그려서 한식이라고 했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본질은 바로 메뉴를 먹을만하게 다양하게 갖춰 놓고 장사를 하시라는 겁니다. 아직 상가들이 다 공실이고 주변에 상권이 형성되지 않고 그곳에 사는 사람보다도 그곳으로 일하러 오는 사람들이 많을 때는 메뉴가 어느 정도 다양해야 됩니다. 특별한 메뉴가 아니라 누구나 맛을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간판을 보면은 내가 알던 그 맛을 구현하면서 장사하는 집들, 삼겹살과 김치찌개, 순두부찌개 이런 메뉴들을 먹을만하게 솜씨 좀 발휘해가지고 정말 좀 먹을만하게 적당한 가격으로 내게 되면은 그 집은 됩니다. 물론 초창기에 한해서 말이죠. 아직 상가가 다 차지 않았고 형성되지 않았을 때는 그곳에 사는 사람도 그곳에 일하러 오는 사람도 다양한 메뉴가 있는 집을 선호를 합니다.
곱창이 아무리 맛있다고 그 동네에 곱창 하나만 딱 들어오면은 곱창만 먹을 수 없는 거잖아요. 아직 곱창만 먹는 수요가 다 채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전문점이라고 해도 그곳에서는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죠. 최신 프랜차이즈 죽집을 내도 함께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데 나는 죽을 먹고 싶은데 상대방은 난 죽을 먹기 싫어. 그럼 나도 그 죽집을 못 가게 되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겹살에 김치찌개에 뭐 제육볶음에 뭐 순두부찌개 팔면서 밑반찬 공통으로다가 푸짐하게 주면 그 집은 그냥 딱 보고 나서 메뉴 보면은 아, 저 집 괜찮아, 그냥 저 집 가서 같이 먹자, 뭐 이런 식으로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집이 되는 거죠. 삼겹살 파는 집이니까 김치찌개 들어가는 고기도 삼겹살 고기 좋은 거 들어가겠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제육볶음을 하게 되면은 이 집은 또 고깃집 하니까 제육볶음도 뭐 고기 괜찮은 거 집어넣어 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부담 없는 가격에 파는 그런 삼겹살에다가 소주도 한 잔씩 하면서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는 거죠. 괜히 신도시 공사판에 상권 하나도 없는데 그 김밥 천국 하나 들어가면 그곳만 대박 치는 게 괜히 그렇게 대박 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그리고 각 전문점들이 생기면서 그때부터는 다른 곳으로 빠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삼겹살하고 김치찌개 파는데 초기 투자금으로 인테리어를 정말 뭐 휘황찬란하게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의탁자를 뭐 최고급으로 맞춰야 되는 것도 아니고, 1층에 뭐 15평 월세 150만원 정도면은 초보자들이 들어가서 경쟁자 없이 자기 솜씨 발휘를 하게 되면은 그래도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 신도시 물건들도 현재 창플 카페에서 일정 부분 좀 확보를 좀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다 생각할 수 있는 배달 전문점인데, 신도시 배달 인프라가 참 좋습니다. 거기에 조금 운영의 묘를 발휘해 가지고 저녁이랑 주말에 주문이 자주 들어올 수 있는 갈비라든지 그런 삼겹살 배달이나 평일 점심에 주문이 많이 들어올 수 있는 해장국이라든지 국밥, 부대찌개 같은 메뉴를 한 매장, 한 가게에서 같이 운영을 하게 되면은 서로 바쁜 시간대들은 안 겹치고 한 매장에 2개 아이템, 3개 아이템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국밥이나 해장국은 큰 들통에다가 낮은 레지에다 놓고 대량으로 끓여가지고 주문 들어오면은 하나씩 담아가지고 포장해가지고 나가면 되는 거고, 고기 국물이라서 애들 먹이기도 좋아가지고 주부들도 자주 시킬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양을 많이 해가지고 당면을 따로 해가지고 집에서 1인분이 많으니까 뭐 2인분이 같이 먹어도 된다, 뭐 이런 정도로다가 홍보를 해도 되는 거고요. 부대찌개 같은 거는 아예 끓이지도 않고 육수랑 햄이랑 야채랑 포장해가지고 냉장고에다가 딱 넣어놨다가 주문 들어오면 3인분에 12,000원 뭐 이런 식으로 반조리 제품으로다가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래버리면은 다른 메뉴를 내야 되는 그런 주방이라고 하더라도 이거 갖다 주는 데는 따로 사람 손이 안 들어가니까 주방이 안 바쁘고 이렇게 겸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저녁에는 고기 배달로다가 단가도 높게 그렇게 운영을 할 수가 있고, 주말도 저녁 메뉴로는 주말에도 돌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분식이나 치킨집에 비해서 마진도 적고 일도 생각보다 적습니다. 국밥집 간판 달고 홀에서는 국밥이랑 해장국 정도만은 거기서 판매를 하고요. 배달 전문으로만 삼겹갈비 배달을 해가지고 배달로만 판매를 하는 아이템으로 다 따로 장착을 시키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월세만 낮다면 공실이 많은 신도시에 누구보다 빨리 들어가면 오히려 성공 가능성은 더 커집니다. 아직 형성이 안 된 상권에서는 주차 단속도 잘 안 해요. 그런 거 하다가는 아직 상권도 형성 안 됐는데 뭐 다 죽일 일이 있냐 이래가지고 주변 상가들이나 분양주들 들고 일어나니까 어지간하면 이게 주차 단속도 잘 안 합니다. 그럼 그 옆 건물이나 뒷 건물, 뭐 앞 건물에 있는 그런 주차 공간도 다 내 주차 공간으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와는 안타깝게도 반대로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신도시 상권에 가장 월세가 비쌌던 그 시점에 40평, 50평 작은 평수도 아니고 그렇게 큰 평수 얻으셔가지고 그것도 주변 상가도 반절 정도 차 있을 때, 그렇게 되면은 완전히 비어있는 때도 아니니까 주차 공간도 불편하고, 거기다가 경쟁자보다 더 이쁘게 인테리어 한다고 또 2억 3억씩 바르고, 사람은 사람대로 쓰면서 평소에 자주 먹는 메뉴가 아니라 가끔 먹을 수 있는 그런 외식 메뉴들을 판매를 하는 그런 사장님들. 여기 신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진정한 소비는 주말에 다른 곳 가서 하십니다. 평소에는 어려워도 남들한테 주말에는 그래도 남들에게 보여줄 만한 소비를 하기 위해서 평일에는 정말 쥐어짜는 소비를 합니다. 주말에 우리 동네에서, 우리 신도시 상권에서 인테리어 남들보다 잘 해놨다고 저기 가서 외식을 즐기자 해가지고 동네에서 그렇게 소비를 하지 않아요. 밖으로 나갑니다. 가끔 휴가철이나 주말에 고속도로가 꽉 채워져 있는 거 보게 되면은 사람들이 아직 우리나라 경기가 이렇게 좋은가 봐, 아직 우리나라는 경기가 좋아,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놀러 가는 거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은데, 주말에 그렇게 놀러 가려고 평일에 얼마나 지독하게 안 쓰고 버틴 건지 그걸 좀 아셔야 돼요. 애들이 큰 애들이 있는 게 아니라 애들이 어리게 되면은 애들 때문에 소비를 하는 거잖아요. 애들이 어리면 어쨌든 어디라도 가야 되는 거고, 내가 인테리어 크게 맛있는 거 다 이렇게 맛있게 구비해 놨다고 해서 그 동네에 있는 분들이, 그 신도시 상권에 거기 계신 분들이 주말에 우리 집으로 오질 않습니다. 오히려 그 동네에서는 주말에는 남들 장사 안 하고 문 닫은 집 많을 때, 주말에 사람들 다 나갔을 때, 그래서 같이 문 닫는 게 아니라 그때 문 연 싸구려집이 장사가 잘 됩니다. 그렇게 한 끼 때우는 수요가 또 있기 때문에 외식으로 먹을 수요들은 다 밖으로 나가고, 주말에 좀 끼니를 때우려는 분들은 또 그곳에서 해결을 하다 보니까 그 수요는 또 높을 수가 있는 거죠. 뭐 하나하나 다 짚을 수는 없겠지만 신도시 신축들 깨끗하고 지금 값싼 매물들이 지금 막 터져 나오고 있으니까요. 창플에 오셔서 한번 이런 식으로 가게들이 나오고 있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눈으로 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느 지역에서 장사를 하실 건지 모르겠지만 그 지역에 조금 이렇게 비교 삼으셔가지고 괜찮은 물건이 나오면 자신 있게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실패해도 크게 들어가는 돈들이 없기 때문에 충분히 장사 경험을 쌓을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그렇게 큰 손해는 안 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